할렐루야. 삼월 십육일 화요일 새벽 예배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드라마 바이블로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입니다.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삶의 모든 자리에서 주님을 더욱 닮아가도록 우리의 눈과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부활절을 준비하며 말씀을 묵상해가고 있는데요. 어, 사월 첫째 주인 부활주일, 그 전에 고난주일을, 그리고 금요일에는 성금요 예배를, 이 모든 일정을 준비하면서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어, 고난주일과 더욱 가까워지면서 누가복음 말씀을 묵상해가고 있는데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이 본문 말씀, 그냥 쭉 듣고 드라마 바이블로 듣고 그리고 말씀을 읽어가면 어, 쉽게 알 수 없을 어, 그런 내용들을 이 시간 같이 함께 붙잡으면서 말씀을 묵상하길 원하는데, 그것은 바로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적을 통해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마음과 그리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감정까지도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살아가게 하시는 것에 같이 맞춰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 삼 년 동안 공생애 기간에 주님과 동행하며 제자들에게 들려주셨던 그 말씀들, 그 끝에 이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그 마음을 정말로 두근두근하게 하는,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정말로 큰 감정의 변화를 주시는 말씀을 오늘 하십니다. 정말로 필요했던 것, 어, 이제 엄마가 사러 가자라고 할 때 어, 그 아이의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그거, 그 감정보다 더 큰 변화, 더 큰 어, 감동, 어, 그래서 무엇인가 간절히 원했던 것을 이제 진짜로 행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일어나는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그 놀라운 어, 그런 감격이 이 말씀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제자들은 서로의 눈빛을 바라보면서 이제 진짜 예수님께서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구나라고 정말로 이제 가슴이 벅차올랐을 것입니다. 어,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우리 함께 삼십일 절 말씀, 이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예루살렘은 다윗이 이스라엘을 온전히 세우고 그리고 그 세운 곳에 이제 모든 것을 준비하여 이제 아들 솔로몬이 성전과 그리고 왕궁을 세웠던 곳, 그리하여서 이스라엘이 이 세상의 가장 강력한 나라로서 서게 되는 어, 그런 역사가 일어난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죠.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기대하면서 많은 선지자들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선포하였고 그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으로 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것이라는 것을 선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셨던 선지자들을 통해 성취될 그 말씀, 예루살렘을 통해 예루살렘에서 성취될 그 말씀이 이제 시작이 되는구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온 지난 시간들 그 앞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곳으로 나아가고 선지자들을 통해 주실 그 은혜의 말씀들을 이제 이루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제자들은 그 마음 가운데 정말 큰 벅찬 감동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이제 진짜 이루시는구나. 이제 진짜 예수님께서 그 왕좌에 오르셔서 다윗의 자손으로서 메시아로 등극하여 이스라엘을 강력하게 세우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확신과 그러한 비전을 꿈꾸면서 벅찬 감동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온통 꿈에 부풀었을 제자들의 마음에 이어져 들려오는 예수님의 말씀, 똑같이 세 번째 들려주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은 이러한 벅찬 가슴을 가지고 있던 제자들에게 분명 잘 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인자가, 제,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제자들은 세 번이나 이 예수님의 말씀, 인자가 고난을 당하여 죽임을 당하고 삼 일 만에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그 말씀을 세 번이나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삼십사 절을 보시면 하나도 하나도 깨닫지 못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감추어져 있기 때문이죠. 어쩌면 말씀을 깨닫고 싶은 마음이 제자들에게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제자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저 예루살렘으로 가서 선지자가 말한 그 모든 것이 인자를 통해 이루어질 것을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만을 듣고 싶었을 것이고 그 말씀만을 붙잡았을 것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함께 하시면서 가르쳐 주셨던 모든 놀라운 말씀들, 기적이라고 밖에는 정말 설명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일들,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으시고 죽은 자를 일으켜 세우시며 수천 명의 사람들을 먹이시고 수많은 음식이 남도록 역사하셨던 그 놀라운 일들은 모두 예수님을 선지자들이 가르쳐 주었던 바로 그 메시아임에 틀림없다라고 제자들이 보게 했던 것이죠. 이제 그 메시아의 등극이 저 예루살렘에 올라가 그 성전에서, 그 놀라운 왕궁에서 하나님의 그 보좌에 앉아서 다스리실 예수님을 기대하면서 자신들은 좌편 우편에 앉아 예수님과 함께 다스리실 것을, 다스리게 될 것을 분명 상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동상이몽을 하고 있는 동상이몽을 하고 있는 제자들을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말씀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더라도, 그 말씀이 그들에게 감추어져 있을지라도 그 말씀을 선포하시며 수난당하심과 고난당하심과 죽으심과 부활의 그 말씀을 성취하시, 이루시, 말씀하시며 성취하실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향하였습니다. 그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성전으로 향하는 순례자들이 꼭 쉬어갔던 곳을 바로 여리고라고 하는데요. 여리고에서는 순례객들이 꼭 한 번씩 쉬어갔다고 합니다. 이제 그 쉬어가는 곳 여리고에 도착할 때쯤 예수님과 제자들 앞에 한 맹인이 나타납니다.
병행본문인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을 참고해 보시면 그 앉아서 구걸하던 거지 맹인은 바로 바디매오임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 바디매오는 어, 앞을 보지 못한 상태에서 그곳에 앉아서 순례객들을 향해 구걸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 앞을 보지 못한다는 것은 단순히 장애로서 여겨졌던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한 결과로서, 즉 어떠한 큰 죄를 지었길래 그는 앞을 보지 못하고 살아가는가 여길 정도로 죄와 연결시켜서 생각했던 것이 바로 장애인데요. 그 장애들 중에 앞을 못 본다는 것은 진짜 큰 죄의 결과로 여겨지던 시절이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순례객들이 쉬어가는 곳이었던 여리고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발걸음 소리를 들으며 구걸하던, 그래서 발걸음 소리가 그리고 들려오는 목소리가 이 바디매오의 그 거지의 귀에 들렸을 때 그는 이 발걸음 소리와 목소리를 통하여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구걸을 해도 될 사람인지 아닌지, 나를 도와줄 사람이 아닌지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평생에 그 들려오는 소리로 인하여서 직감으로 살아갔던 그에게 한 무리의 발걸음과 그리고 그토록 기다린 예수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거지는, 그 맹인은 암흑 속에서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냐? 지금 무슨 일이 있는 거냐? 주변 사람에게 물었고, 그리고 그 물었을 때는 이미 마음속에 어느 정도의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부를 준비를 하고 물어봤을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라는 대답에 바로 외쳤던 것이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소경을 눈에 뜨게, 소경의 눈을 뜨게 하는 사람의 소식을 이미 들었고 그 놀라운 일을 행하는 사람이 바로 예수라는 소식을 이미 들었던 그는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지금 지나가는 이 예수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는 바로 메시아임을 확신하고 소리쳤던 것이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는 그 표현 속에는 하나님의 메시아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맹인이었던 그는 분명하게 선명히 보았습니다. 다른 것은 볼 수 없어도 예수님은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가까이 오셔서 가까이 오셔서 그를 향한, 그리고 그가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주님께서는 불러일으켜 주신 것이죠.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은 주저없이 대, 대답합니다. 주여, 보기를 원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대답하십니다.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천지를 창조하신 예수님의 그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자 곧, 곧 맹인은 눈을 떠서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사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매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맹인은 예수님을 보지 못하였지만 예수님을 선명히 보고 있었습니다. 맹인은 예수님을 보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른 적이 없었지만 이제부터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따르고 있지 않았던 것이죠. 말씀에서 예수님이 선포하신 구원의 메시지는 곧 그 맹인을 향한 치유의 메시지였으며, 맹인이 예수님을 따랐다는 말의 의미는 그 맹인이 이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았다는 뜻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두 가지를 극명하게, 두 사람을 극명하게, 두 존재를 극명하게 대조시켜 보여줍니다. 우리는 어느 편에 속해 있나요? 동상이몽하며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 그 말씀의 의미를 따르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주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내가 주님을 통해 받고 싶어하는 그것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주님께서 나아가시는 그곳으로 내가 지금 나아가고 있는지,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주님과 동상이몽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진정으로 주님을 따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비춰보게 합니다. 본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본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놀라운 구원의 사역을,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우리 삶 속에 이루기를 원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또한 예수님을 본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 속에서 살아계신 그대로 우리를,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가셨던 그 삶을 따라가며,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삶 속에서 그 말씀을 이루어가는 삶을 뜻합니다. 예수님을 본다는 것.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바라보며 따라가고 있나요? 아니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도 정작 우리의 발걸음은 예수님이 아닌 예수님을 통해 이루실 그 무엇을 향해 나아가고 있나요?
예수님은 맹인의 눈을 뜨게 하셨던 것처럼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우리의 눈을 뜨게 하셔서 진정으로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임을, 메시아임을, 다시 오실 우리 구주임을 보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금 이루고 계시고 앞으로 성취하실 그 일을 확실히 보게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날마다 깨닫고 있는지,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말씀의 삶을 삶 자체로 이루어가고 있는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지금 우리도 걸어가길 원하는지, 이 새벽에 말씀을 붙들고 오늘 우리가 걸어갈 그 길을 주님께서 뜨게 하여 주시는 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결국 제자들도 믿음의 눈이 뜨여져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것처럼 결국 제자들도 믿음의 눈을 뜨게 하셔서 예수님을 따르게 하시는, 예수님께서 걸어가게 하시는 그 길, 명령하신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오순절까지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을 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이 모였던 곳을 가득 채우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불의 혀처럼 갈라져서 각 사람의 임하는 것을 보게 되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함으로 비로소 열려진 그 눈으로 그리고 열려진 그 입술로 예수님을 전하며 주님께서 걸어가게 하시는 그 주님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는 그 길을 제자들은 걸어갔습니다. 성령님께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깨우시고 우리의 눈을 여셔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주님께서 걸어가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그 길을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다른 그 무엇보다 주님, 나의 눈도 이와 같이 활짝 뜨게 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눈을 열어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심으로 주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택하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모든 죄값을 치러 주심으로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을 통해 제자들의 눈을 뜨게 하심으로 비로소 성령님과 동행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눈을 뜨게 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로 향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그 길, 아직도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그 누군가, 사랑하는 가족, 주변의 이웃들, 교회를 싸늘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주님께서 열어주신 그 눈을 가지고 주님처럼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감으로 이 세상이 주님의 사랑을 보는 복된 삶이 되기를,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눈을 뜨게 하여 주셔서 택하신 주님의 백성이 주님을 바라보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루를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둠을 깨고 빛으로 이 아침을 여시는 것처럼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의 눈을 활짝 여셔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삶의 그 길을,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주님 오실 길을 준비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눈이 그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주님께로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면서도 정작 주님을 따르지 않았던 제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주님께서 열어주신 그 눈을 가지고 온전히 주님을 따랐던 그 맹인과 같이 주님 열어주신 우리의 눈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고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주님 오실 길을 힘써 준비하고 나아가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으로 하여금 눈을 뜨게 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들, 함께 일하는 동료들, 그리고 그 이웃들에게 주님의 이 복된 소식과 사랑을 전함으로 그들도 믿음의 눈을 열어 주님을 바라보며 따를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고, 오늘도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발걸음을 한 발 두 발 묵묵히 걸어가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